자, 십구 번. 다음과 같은 회로의 시정수가 영 점 이 세크일 때 코일의 권수는, 시정수와 코일의 권수를 물어봤죠. 어떤 뭐 출제가 자주 되는 이제 그런 스타일의 문제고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에, 지난 어, 강의 시간 때 꼭 말씀을 드린 부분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꼭 암기를 해야 되는 수식들이 있더란 얘기예요. 그래서 어, 엘아이는 엘아이는 N파이, 엔아이는 R파이. 이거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요거를 가지고 문제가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매번, 이것도 매번 한 문제, 두 문제 개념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엘아이는 N파이, 엔아이는 R파이. 그 의미가 뭔가? 의미는 나중에 생각하고 무조건 암기를 하세요. 암기를 하시고 이 의미가 나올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인덕턴스 L은 I분의 N파이라는 얘기죠. 예. 인덕턴스 L은 I분의 N파이다. 엘아이는 N파이니까 여기서는 지금 코일의 권수를 물어봤어요. 지금 L을 물어본 게 아니고 코일의 권수 N을 물어봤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시정수를 우리가 타우는 R분의 L이니까, 그죠? 예. 그러면 L을 여기다 대입시키면 결국은 시정수와 저항과의 관계에 의해서 N을 구할 수가 있겠더라. 그런 얘기예요. 자, 이런 이제 문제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수식을 먼저 옆에다 써놓고 문제가 이 수식과 연관성이 있는가 없는가를 이제 살펴보면 되는 거예요. 이런 문제들은 연관성이 많은 거죠. 간단간단한데 생각이 잘 안 나는 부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꼭 암기를 해주셔야 되는 이제 수식이라는 얘기죠. 이거 R은 이제 자기저항 R이 되겠고요.